빰빰빰 빰빰빰빰. 한번 발을 들인 이상 빠져나가기 힘들다는 다낭의 음식들. 믿기지 않는 맛, 그리고 믿기지 않는 가격. 카레부부는 다낭의 로컬 맛집들을 폭주기관차처럼 누비기 시작하는데, 지금까지 내가 먹었던 베트남 음식들은 잊어라. 카레부부 먹부림 다낭편. 원래 왜 이렇게 맛있다낭?
대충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도착하면 밤 10시에서 11시 정도 되는 거.
그래가지고 환전할 수가 없어.
딱히 할 게 없으니까 꼭 환전해와야겠네. 마사지.
우리도 내일 환전해서 꼭 먹자.
우리가 환전해서 꼭.
응. 우리 미케비치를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
좋지. 와.
이거 되게 맛있는데?
그래? 나도 한번 먹어보자.
엄청 실 줄 알았는데 안 셔. 맛있지?
좋아요.
View가 어마무지합니다. 아, 너무 좋다. 어허, 여기 사장님이세요?
어서오세요. 아오자이 very, very nice. 원롱과 나일론.
이거를 소스에 찍어서. 약간 매콤하면서도 쫄쫄해. 이게 마늘 가지? 마늘 이렇게 잘라주셔요.
신까마. 가지를 딱. 야, 일단 향은 태어나서 처음 맡아본 향이야.
아, 맛있어. 이게 분짜래요.
야채 넣고 여기다가 적셔서 마늘. 좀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마늘이랑.
적셔. 난과.
뭘 또 다섯 끄덕.
처음 먹어보는 맛있는 맛이야. 게튀김 나왔죠?
아, 이게 바로 게튀김.
게튀김. 닦았습니다.
여행 가서는?
싸우지 말고 아내 말을 잘하지.
좋아요.
넝과. 바이바이.
오늘도 카레야. 우리 이제 밥 먹을 곳 여기.
계란볶음밥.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 됐어.
아, 진짜 맛있.
성공이야, 성공.
이게 해산물 볶음면이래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겠다. 야,
맛있어.
야, 마늘빵이야, 마늘빵. 이 소스를 볶음밥이랑 비벼 먹으면. 자, 오빠 하나 들어보자.
와.
필요하다.
진짜 이게.
알이 너무 맛있어. 진짜 고소해.
어느덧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찾네. 이거 한 140살 되지 않았을 거예요.
얘가 아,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다 왜 이렇게 커?
오늘도 카레야.
사진 찍어줘.
야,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너무 예뻐. 약간 지중해 느낌이네 진짜. 여기는 밍밍이가 속에 있는데 약간 여기 약간 관종들의 랜드마크 느낌이네. 우리 관종이 알지? 딱 사진 건지기 딱 좋은 스팟이야.
차 안 마셔.
아, 안 맞아, 안 맞아.
차 안 마셔.
Thank you. 오.
평안. 오늘 셔츠도 너무 예쁜데 여기랑 세트야. 달고 맛있어요.
그래, 그래서 동남아 당국 망고 주스 맛 없으면 되겠네. 어때?
좋다.
아가씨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네 도착했습니다.
<laughs>
제가 베트남어는 할 줄 모르지만 맛있게 잘 먹습니다.
완전 로컬 맛집.
그리고 막 이렇게 베트남
약간 에버랜드 느낌인데? <laughs> 당신 약간 에버랜드 직원분 같은데?
약간 깨치빵?
식전빵 느낌인데?
이거는 두부과자의 맛. 잠깐만, 이게 뭐죠? 코코넛 주스. 진짜 시원한데?
와우.
와, 이렇게 싸먹는 건가 봐요. 신기하다.
오. 저거를 된 거야.
네, 넣고 쟤를 넣고, 숙주 넣고,
소주 넣고. <laughs> 오.
이렇게,
오. 네. 와.
어때?
맛있어. 내 입엔 맞아.
베트남에서 이런 음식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야채가 너무 많아서 맛이 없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거 피시 소스에. 진짜 내 스타일이야.
보스. 나이스.
32만 동, 15,000원대. 그죠?
와.
네. 여기가 망고 빙수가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드디어 망고 빙수를 먹습니다. 코코넛 커피.
아, 잠깐만, 잠깐. 이거 한 번만 먹어볼게, 나. 넣지 말고 먹어야 돼, 이제.
아, 진짜? 아, 진짜 맛있는데?
우리 주사 빨리 놔줘.
이게 8,000원?
8,000원? 8,000원?
8,000원 2만 원.
한국 가면 8만 원.
진심이네, 이게 미간이.
야, 너무 달다, 너무 맛있다.
아, 그래.
오늘도 카레야.
문어 머리가 터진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 다 수영하고 논다.
들린다 또.
야, 최고.
들고 먹어야 되니까.
와.
여기는 대부분 수제버거니까. 네. 파인애플 디톡스 주스인데 어때? 디톡스가 되는 것 같아?
나물 맛이 나는데?
아, 장 청소되는, 세상에.
그래, 우리랑 안 맞는 맛이지.
여기 수분관이래요. 너무 예쁘지? 우리 저기서 반미 사 먹자.
어.
잘할 것 같은데? 스파 직원이세요? 되게 고소한 냄새 나요.
전통 반미. 지금 우리가 먹는 장소도 너무 평생 잊지 못할 찰떡 같은 장소 아니야?
아.
아, 소리 들었냐? 아, 진짜 맛있어.
아, 정말? 만두 같아. 와. 이게 개구리, 메추리. 여기가 곱창국수도 맛있고 고기국수도 맛있대요.
오케이.
와, 이거 쌀국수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지만 뭔지 모르겠다. 진짜 곱창국수. 여기다가 이 튀김까지 딱 넣으면 완성.
예. 뭐야, 아저씨처럼 이거야?
개운해요.
정말 최고네. 갈비탕이네.
아, 토실토실해 보이나 이거.
특이하다.
이게 푹 절여서 맛있어. 약간 떡볶이에 튀김 먹는 맛이야.
들어가요. Thank you.
오늘 아침은 베트남식 아침 식사. 보여주신대요.
예.
And 2 spoon 소금, 야채, 바나나 플라워.
섞어. 밥 넣고 월남쌈.
이거 베트남 김치.
이렇게 드시고 다 찍어서 맛있어.
약간 베트남 한정식 느낌. 엄청 깊고 담백해.
담백해? 지금 베트남식 김치를 먹고 있는 거야?
딤섬 느낌이야.
맛있다. 완자가 들어있어.
오늘도 카레야.
치킨 스프이네, 치킨 스프. 이제 약간 완탕면 같은 느낌인데 매운 소스 넣어서
매운 소스를 추가해서 향신료가 들어간 납작 만둣국 느낌.
바게트에다가 여기 있는 거를 딱 넣어서 먹는데 자, 어디가?
약간 달고, 그리고 여기에 커피 맛 같은 게 나.
응.
역시 잘 먹어. 논문 썼니? 먹는 걸로.
자, 이렇게 먹습니다. 맛있다. 이거 아침을 먹고 딱인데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는.
간장이 되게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
맛이 없을 수가 없나? 이 닭하고 밥이 호이안 음식이래요.
맛있어.
이 식당이
여행하면서 가장 로컬 중에 로컬.
짠! 우리가 이거를 직접 까서 먹어야 돼요. 여기 꿀팁이 숟가락 젓가락을 약간 이렇게 닦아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그때 먹었었던. 와, 뭔가 꼬치가 있어요. 이게 물에 안 담궈도 되게 촉촉하니 맛있어요. 오, 이 야채가 진짜 많아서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생각하는데 의외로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싸주쌈. 자, 이렇게 탁 찍고. 어때?
맛있고 전날 먹었던 것보다 훨씬 깊다.
얘를 물에다 이렇게 넣고 이게 맛있는 애를 여기 넣습니다. 완전 오리지널 분짜인데 찍어볼게요. 아, 소스 진한 거 봐. 아,
자, 가자.
갑니다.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소스가 진짜 고소해요. 우리 베트남에서 마지막으로 먹는 게 반짱 띠키오인데 사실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 여기 멜젓에서 이렇게 살짝 찍어서 나는 멜젓이 되게 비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비리고 고기랑 딱 맞는다? 너무 신기해.
진짜 맛있다.
직원을 부를 때는
Em ơi, 띵띵 띵띵띵띵띵 땅띵띵 땅띵땅.
<laughs> 12,000원대 나왔어요. 최고 최고 4인이 먹고.
음료까지 다 했어.
아, 난 사실 이렇게 럭셔리한 장어집을 처음 와봐서요. 장어를 먹고 싶을 때 부모님 모시고 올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장어가 진짜 큰데요? 장어가 진짜 커. 잠깐만, 진짜 맛. 진짜 커.
굵게 보이니? 나한테 오늘 왜 장어를 먹였지?
응? 오늘?